안녕하세요, 밍구입니다. 오늘 영상은 호법성 PVE skill tree랑 아르카나 어떻게 올리면 좋을지 같이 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패시브 스킬 우선순위를 먼저 정리해 봤습니다. 일 번부터 칠 번까지인데 일 번이 가장 우선순위라고 보시면 돼요. 자, 첫 번째 공격 준비, 두 번째 충격 적중, 세 번째 고치의 주문, 네 번째 대지의 약속, 다섯 번째 생명의 축복. 여기 이렇게 왜 절취선을 그어 놓았냐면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이 스킬들은 여기 장비에 영혼 각인 옵션을 붙일 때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스킬들을 붙여주시면 된다는 말이죠. 지금 공격 준비, 충격 적중, 고치의 주문 일 번부터 삼 번이었죠. 그 다음 각 부위별로 고유 옵션들이 있습니다. 투구로 치면 뭐 강타에 치유량 이런 식으로 있기 때문에 중요한 것들 챙겨주고 나머지 패시브 스킬들을 챙겨주면 되는데 그 순위를 적어 놓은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투구만 봤을 때는 좋은 것만 다 넣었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근데 적당히 타협은 보셔야 됩니다. 각반을 보시면은 여기 고유 좋은 옵션들 다 넣었고 공격 준비가 없죠. 공격 준비가 어떻게 보면 저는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고치의 주문이랑 충격 적중이 들어가서 일단은 타협 보고 넘어간 거거든요. 어느 정도 타협은 봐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중요한 순서대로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그래서 일 번부터 오 번까지는 방어구나 악세 영혼각인 옵션으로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적당히 타협해가면서 저 같은 경우 공격 준비를 이십칠을 찍었습니다. 이게 하나씩 올라갈 때마다 방어력 이 퍼센트나 오릅니다. 피해 증폭도 영 점 오 퍼센트씩 오르기 때문에 공격 준비는 웬만해서는 무조건 챙겨주시면 좋아요. 현재 제가 레벨 올린 거 한번 보겠습니다. 공격 준비 이십칠, 고치의 주문 이십, 충격 적중 이십, 대지의 약속 이십일, 생명의 축복 이십, 보호진 십칠, 생존의 의지 십삼, 바람의 약속 십사, 십자방어 십이, 경로의 주문 십이 이렇게 찍은 상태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두 번째는 스티그마 스킬 한번 보겠습니다. PVE 위주입니다. 지금 제가 찍은 스티그마는 불패 이십, 질주의 진원 십, 질풍의 권능 이십, 분쇄격 오를 찍었습니다. 지금 딱 이렇게까지 완성시킨 상태고요. 순서를 먼저 따지자면 불패의 진원 이십을 찍은 다음 질주의 진원 십 찍고 질풍의 권능 이십. 저는 이렇게 개인적으로 추천하지만 뭐 사람마다 개인의 차이가 있으니까 순서는 굳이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불패 이십 찍는 게 중요한 게 파티를 할 때 호법이 제일 내세울 수 있는 게 불패 이십이거든요. 그래서 불패 이십을 가장 먼저 찍는 게 중요하긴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불패 이십, 질주의 진원 십. 저는 이 행동력 자연 회복 삼십 퍼센트 증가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 다음 분쇄격 오, 재시전 시간 십오 초 감소 때문에 무조건 필요하죠. 그 다음 질풍의 권능, 명중 이백 증가, 치명타 이백 증가, 공격력 이십 퍼센트 증가. 이것 때문에 빡딜 넣을 때 필요합니다. 근데 이제 고투력 분들은 공격력 퍼센테이지가 구십 퍼센트 이상 넘어가시는 분들이 있어서 손해가 좀 있긴 합니다. 근데 이거는 아마 나중에 패치해주지 않을까, 네, 이렇게 생각하고요. 그 이후로는 피케이 쪽이긴 한데 차단의 권능이랑 수호의 축복이 있거든요. 차단의 권능 같은 경우에는 파티원 전부에게 주는 거고, 수호의 축복은 개인 혼자한테 들어가는 버프입니다. 그러면은 저희는 버프고 피브이를 즐기신다면 차단의 권능을 찍는 게 더 낫겠죠. 요즘 이 둘 중에 뭐 찍어야 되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십니다. 그러면 이제 스킬을 보면서 한번 볼게요. 차단의 권능은 레벨 십오를 찍어야 되는 게 여기 피해 내성 십 퍼센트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호막 플러스 피해 내성 십 퍼센트까지 증가하니까 이제 파티원 전체가 엄청 단단해지겠죠. 두쫑쿠까지 나왔는데 몹이 아파서 못 잡는다기보다는 딜이 부족해서 클리어를 못하죠. 그래서 차단의 권능이 피브이에서는 그렇게 중요시 되지 않기 때문에 불패나 질풍 다 이십 찍고 나중에 여유 있을 때 찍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수호의 축복은 레벨 오 찍으면 특화에서 방어력이 오 퍼센트나 증가하고 좋긴 한데 자신한테만입니다. 파티원이 아니라 자신이기 때문에 혼자 피케이 다니시는 분들이 찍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스티그마 결론은 현재 피브이에서는 불패 이십, 질풍 이십, 질주 십, 분쇄기 오면은 충분하다. 이제 스티그마 넘치는 분들은 차단의 권능 십오 정도 찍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액티브 스킬 보겠습니다. 특화는 레이드 위주로 찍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자, 격파세입니다. 저는 레벨 이십을 못 찍어서 특화를 삼, 사 번 쓰고 있고 이십 찍으신 분들은 특화 오 번을 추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백열격 레벨 이십 찍었고요. 특화는 이 번, 삼 번, 오 번 찍었습니다. 타격세입니다. 레벨 십육, 특화는 삼 번, 사 번 찍었습니다. 근데 타격세 같은 경우는 피케이 할 때 특히나 또 많이 쓰시죠. 그래서 피케이 할 때는 기절 관련된 특화 이 번, 오 번 사용하면 되고요. 그 다음은 안격세입니다. 레벨 이십 찍었고 특화는 일 번, 삼 번, 오 번 쓰고 있습니다. 레이드용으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찍으면 피흡 때문에 유지력도 좋고 그리고 딜도 괜찮아요. 그리고 안격세 특화는 버릴 게 없어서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바꿔가면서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질풍나무 레벨 십육 특화 사 번, 오 번 찍었고요. 열파격 레벨 십육 특화 사 번, 오 번 찍었습니다. 그 다음 쾌유의 주문 레벨 십육, 쾌유의 주문은 레벨 십육을 무조건 찍으셔야 됩니다. 특화는 일 번, 오 번인데 이 오 번 특화가 체력을 진짜 많이 채워줘요. 이거 있고 없고 차이는 엄청 큽니다. 십육은 필수, 이십은 선택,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레벨 이십 찍으신 분들은 특화 사 번 이동 가능 스킬 찍으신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고요. 진동세 레벨 팔, 피케이 하시는 분들은 특화 오 번을 찍어서 기절 확률을 증가시키면 좋지만 저같이 PVE 유저는 특화 이 번 찍고 돌진용으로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 파동격 레벨 십이, 특화 이 번, 사 번 찍었고요. 특화 사 번은 피해 증폭 이십 퍼센트 감소가 보스 몬스터에게도 적용이 되기 때문에 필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 회전격 레벨 이십, 회전격 딜이 엄청 세서 PVE, PVP 모두 유용하게 사용합니다. 저는 레이드용으로 특화는 일 번, 이 번, 오 번 찍었습니다. 쟁하시는 분들은 사 번 특화를 사용하면 되겠죠. 자, 다음은 충격 해제 레벨 팔. PVE 하시는 분들은 삼 번 특화 한 개만 찍으셔도 무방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레벨 팔에 특화 삼 번만 찍었습니다. 자, 다음은 돌진격파입니다. 레벨 십육 찍었고 이번에 사 번 특화가 적처치 시 재시전 시간 초기화가 되어서 패작도 엄청 쉬워졌죠. 지금 일 번, 사 번 특화는 패작 세팅입니다. 만약에 레이드용으로 쓰실 거면 보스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삼 번, 오 번 특화를 추천하고요. 지금 일 번, 사 번은 패작이나 회랑용인데 세팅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환경 설정 들어오셔서 전투 조작에 들어옵니다. 그 다음 스킬 사용 시 추적 여부 설정이랑 자동 타겟 설정을 ON으로 바꾸세요. 그 다음 키 설정, 퀵 슬롯에 들어온 다음 자기 돌진격파 스킬 퀵 슬롯 오른쪽 편에 왼쪽 마우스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왼쪽 마우스만 눌러도 돌진격파를 쓰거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패작을 해주시면 엄청 편해요. 지금 제가 왼쪽 마우스만 이렇게 누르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젠 되는 대로 이렇게 다 잡아먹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해서 패작하시면 이제 호법성도 패작 잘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PVE 사냥 세팅할 때 저 같은 경우 여기 암격세 영 번, 그 다음 열파격 일 번, 백열격 이 번에 이렇게 넣어놓고 사용합니다. 이렇게 하면 좀 편해요. 왼쪽 마우스 꾹 누르고 오른쪽만 클릭하면 되거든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PVE active skill 우선순위 일 순위입니다. 암격세, 격파세, 백열격이 되겠고요. 이 순위로 보자면 회전격이랑 쾌유의 주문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은 이십 레벨 이렇게 세 개를 챙겨가는 게 가장 좋겠죠. 자, 아르카나 호법성 우선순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울입니다. 거울 같은 경우는 패시브죠. 종이랑 같이. 일단 거울은 일 번부터 삼 번 충격적중, 고치의 주문, 대지의 약속 요거 세 개 위주로 레벨 높은 거 위주로 챙겨주시면 돼요. 그 다음 종 같은 경우 공준을 무조건 레벨 사를 찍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장 베스트가 뭐냐, 스킬이 네 개 들어가니까 이렇게 일 번부터 사 번까지 넣어주면 제일 좋긴 하겠죠. PVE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여기가 격노의 주문이 안 들어가고 생존의 의지가 들어갔다 하더라도 공준 레벨 사가 있는 걸 선택하시는 게 맞다. 자, 그 다음 양피지입니다. 파세, 암격세, 회전격, 돌진격파, 열파격, 파동격인데 아무래도 레벨 이십을 찍어야 될 게 일, 이 번이죠. 격파세, 암격세 이 두 개는 무조건 들어가야 되고요. 여기서 격파세나 암격세 중에 레벨 사를 하나 넣어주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그래야지 성배에서 부담이 안 돼요. 여기 나침반 있죠. 여기서도 백열격, 해외 주문 타격세, 질풍나무 또 이렇게 스킬들이 있는데 일 번부터 사 번까지 넣는 게 가장 좋긴 하겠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레벨 이십을 찍어야 되는 백열격입니다. 여기서도 백열격을 레벨 사를 찍어주면 베스트라고 봅니다. 그리고 여기서 쾌후의 주문 레벨 이는 챙겨 가셔야 되고요. 나침반에서. 그래서 마지막 성배입니다. 마지막 성배에서는 액티브, 패시브 다 나오기 때문에 원하는 스킬이 뜨는 게 진짜 쉽진 않습니다. 스킬량이 많다 보니까. 그래서 격파세, 백열격, 안격세 중에 두 개는 꼭 가져가셔야 돼요. 세 개 다 가져가긴 힘들어도. 아까 제가 말했죠. 양피지랑 나침반에서 이 세 스킬 중에 사 렙을 찍었을 시 하나를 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르카나에서 스킬 레벨을 사만 찍어주면 이십 렙이 가능하기 때문에 나침반이나 양피지에서 격파세, 백열격, 안격세 사 레벨을 한두 개는 찍어주면 이제 성배에서 부담이 덜 된다 이 말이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만약에 안격세를 제가 레벨 사를 찍었습니다. 그럼 성배에서 격파세, 백열격만 나오면 됩니다. 그러면 뭐 연성에서도 두 개 스킬 넣어서 가질 수가 있죠. 그렇게 되면 이 세 개 스킬을 다 레벨 이십을 찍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질 겁니다. 근데 만약에 두 개 스킬을 양피지나 나침반에서 사 렙을 찍었다. 그럼 이제 성배에서 격파세 하나만 넣으면 돼요. 그러면 이제 또 성배에서 부담이 줄겠죠. 제 거 아르카나 한번 더 보겠습니다. 자, 거울부터 볼게요. 여기 보시면 충격적중 이, 고치의 주문 사, 대지의 약속 이, 십자방어 일입니다. 우선순위들 레벨 좀 많이 높게 챙겼고, 마력의 종 같은 경우 공격 준비를 사를 찍었습니다. 생명의 축복도 이 가져왔고, 그 다음 나침반입니다. 백열격을 이밖에 못 찍었습니다. 대신 저는 성배에서 채워서 레벨 이십을 찍었습니다. 케어의 주문 이 찍어라 했죠. 나침반에서 이 찍었고요. 자, 그 다음 양피지입니다. 제가 양피지에서 안격세 레벨을 사를 찍었습니다. 격파세는 레벨 이를 찍었고요. 자, 마지막 성배입니다. 제가 여기서 격파세를 못 가져와서 격파세는 레벨 이십은 못 찍었지만 여기 백열격 가져왔죠. 레벨 이십 찍었고, 안격세는 필요 없었는데 그래도 떠서 그냥 이것도 가져왔습니다. 그 다음 여기서 회전격이 또 줬습니다. 그래서 회전격을 이십을 찍은 거예요. 자, 아르카나는 여기까지고요. 마지막으로 지금 스킬 매크로 이야기가 많은데 호법성은 지금 평이 너무 안 좋습니다. 좌크 루쿨 매크로가 효율이 안 좋다 해서 거의 다 대부분 안 쓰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도 이것저것 많이 테스트 해봤는데 추천해줄 만한 것까지는 발견하지 못해서 스킬 매크로는 좀 더 연구한 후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